자, 이것도 이제 나열하는 건데, 나열할 때는 당연히 우리 몇 자리가 필요하고 어떤 조건이 걸리나 이런 것만 확인하면 되겠지. 자, 7개를 나열할 건데 양 끝에 짝수가 온대. 자, 1, 2번 같이 볼 거야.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총 7자리가 필요한 거고, 양 끝에 짝수니까 자, 여기도 짝수, 여기도 짝수가 되겠지. 그치? 그럼 우리는 짝수를 먼저 결정하면 돼. 자, 맨 앞에 짝수가 오는 경우는 세 가지가 되겠고, 그리고 맨 뒤에는 남은 두 개 중에 하나를 결정하는 거니까 두 가지가 되겠고, 그럼 이제 짝수를 다 결정했다. 그럼 이제 남은 숫자 다섯 개를 그냥 일렬로 배열하면 끝나는 거 아니니? 그래서 여기서 5 factorial 다 곱해버리시면은 6 곱하기 120이니까 아, 얘는 720까지 나오겠구나 라고 하시면 되겠고, 자, 홀수 짝수를 교대로 한번 나열을 하세요 라는 거니까, 자, 일단은 짝수를 먼저 나열하면, 짝수를 똑같이 색깔 통일을 해가지고 짝수, 짝수, 짝수 이렇게 나열을 해보면은, 자, 이 짝수는 그냥 일렬로 배열하는 거랑 똑같으니까 그냥 3 factorial 가지가 짝수를 나열하는 방법이겠지. 자, 우리가 예전에 배웠던 거 다시 돌려보면은, 그러면 우리는 야, 그 사이사이 사이에 홀수를 하나씩 집어넣으면 되지 않겠냐. 이게 그 아이디어란 말이야. 그럼 홀수 4개 중에, 자, 얘는 4개 중에 하나가 그냥 들어가면 되겠고, 남은 3개 중에 하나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겠고, 남은 2개 중에 하나, 남은 것 중에 하나는 그냥 자동 배열 이렇게 되는 거니까, 결국에는 그냥 홀수도 그냥 아, 일렬로 나열하는 거랑 별반 다를 거 없구나 라고 계산이 되는 거야. 그래서 6 곱하기 24라고 해서 정답 144가지 이렇게 마무리해주면 되는 거지.